조금 넘게 타는 순간부터 그냥 데를 많이 취소합니다. 그러면 또 기사 입장에서 손해죠. 아무튼 뭐 밤에 콜을 주는 대로 다 받다 보면 이제 손님들이 그렇게 감사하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요금 체계 때문에 기사들이 이제 기피하는, 근데 저는 그냥 다 받다 보니까 타는 순간부터 그냥 저한테 고마운 거예요. 택시 타는 순간부터 그냥 저한테 고마운 거예요. 택시를 1시간 넘게 기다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술 취한 손님이 안양에 가는데 30분 동안 가는 내내 고맙다는 말을 반복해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택시를 하시라는 분들이 계시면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돈 많이 벌려고 택시 하시려면 하지 말아주세요. 물론 뭐 근무 시간 늘리면 돈은 많이 벌 수 있겠지만 그러다 죽어요. 택시는 약간 그 사명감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무슨 일을 하든지 뭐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뭐 돈을 떠나서 내가 사회에 어떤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있는가. 그래도 열심히 일하면 최저임금은 받을 수 있으니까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으쌰, 끝났네. 아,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어우, 오, 터지는 줄 알았어. 결론이 뭐야, 그래서? 결론이 뭐야? 얘기해봐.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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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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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야. 내가 원하는 게 뭐냐고. 결론이 뭐예요, 여기? 5대5 할만하네. 근데 길빵이 잘 돼야 되는데 길빵이 될까? 아, 밥 먹으러 와야 되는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다음 곡. 하, 뒤집었다, 뒤집었어. 어메, 10시네. 323km를 뛰었네. 11시간 55분 시동이 걸려 있었습니다. 어우, 706분 딱 좋아. 타코 26만 4,200원. 아, 카드는 몰라. 그 현금이 31,400원하고 31,400원 있었어. 몰라. 그러니까 그만큼 불러주는 사람이 많이 생겼다는 얘기죠. 예.
26만 4,200원을 타코를 찍었고, 그 다음에 팁이 2,000원 있었어요. 군포에서 고척동 오신 분이랑, 아, 재밌었습니다. 그때, 예. 그때 재밌었어, 아주. 요. 시간은, 1시 12분에 끝난 콜이니까 중간에 군포 저기 수원 갔다가 돌아오다가 고속도로에서 잡아가지고 10분 걸려갖고 태웠는데 아주 고마워하면서 이 택시의 그 피크 시간에, 음? 아니 뭐 하여튼 뭐 팁은 뭐 안 주는데도 준 거죠. 제가, 예? 더 한마디 하고 싶었지. 고마우면 더 줘라 라고 하고 싶었사오나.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콜을 이 피크 시간에 고척동에 자기는 못 들어간다 이거야. 아, 미치겠대. 그리고 고척동에 퇴근하시는 택시기사님 태워주면 너무 감사하다고 막 그런디야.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봤어요. 그러면 구로역에서 고척동을 갈 때 택시비가 얼마 나오니? 그랬더니 8,000원이 나온대요. 그러면 구로에서 분당으로 오더를 쏴라. 그러면 콜이 분명히 들어올 거다. 그러면 잡은 기사한테 전화를 해서 고척동까지 아저씨 25,000원이나 30,000원에 가실 생각 있으시냐고 물어보라고 했지 내가. <laughs> 가지 않을까요? 그러면 10분 걸려갖고 25,000원이면 할만하잖아. 응? 일단은 기회가 균등하지가 않다고. 이거는 페어하지가 않아. 택시기사가 초이스를 한번 받을 수 있는 그 기회조차를 이 손님께서는 받지를 못하시는 거지. 사남님은 안 가죠. 예. 사남님은 안 가요. 난 구로동 25,000원 가.
10분에 25,000원. 그리고 고척동. 그리고 또 딜하면 되지 뭐. 아, 그럼 얼마에 갈래? 말해. 그 쇼부 치면 되는 거고. 일단은 근데 불쌍하다고 얘기하네. 그 시간대는 택시가 슈퍼 갑이 되기 때문에 그 이제 슈퍼 의리 되신 우리 고객님께서는 그래도 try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잖아. 그것조차도 없는 게 난 비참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하나가 또 있었는데, 아, 안타까운 콜이 하나 있어서 식사동, 일산 식사동을 갔어요. 가산에서 식사동을 갔는데 4만 원 돈이 나왔어. 왜냐하면 지축을 들렸다 갔거든. 나 그 사람 태우기 진짜 싫었어. 딱 오다 잡자마자 빨리 오세요 딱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 욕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서. 그거는 중간에 식사동 가는 거는 시간이 47,200원, 통행료가 3,200원. 47,200원짜리는 어디야? 3,400원짜리. 아, 이게 저긴가 보다. 수원 갔던 거. 그거는 뭐 그냥 화성 봉담인데 41,200원짜리 1시 28분부터 2시 32분, 1시간이 넘었습니다. 가산에서 식사동 가는데. 원래는 27km인가 나오고 한 30분이면 갈 거죠. 근데 이렇게 함으로써 1시간에 41,200원, 그리고 식사동에서 나오는데 20분, 1시간 20분 동안 41,200원. 좀 떨어졌어요. 떨어진 거라기는 뭐하지만은 어쨌든 시간을 버렸죠. 아, 안타까웠어. 근데 그 두 번째 내리신 분이 내 전화번호 딸라고 했다는 거. 내 전화번호 딸라고 했다는 거. <laughs> 무서웠습니다. 근데 일단 가면서 재밌었어요. 마지막에. 아, 예. 쿠팡, 링크. <laughs> 이게 못 가. 이게 못 가. 잠깐 봅시다. 구글 크롬 사파리. 주소가 유효하지 않다는데? 앱으로 보기 아니야. 괜찮아. 모바일로 볼래요. 콜잡이. 콜잡이. <laughs> 손가락이. 예. <laughs> 어디 갔노? 이씨, 어디 갔노? 오, 안 돼. 아이, 잘못했다, 이거. 큰일 났다. 완료. 아, 됐어, 됐어, 됐어.
그러게. 근데 이거 걸리지 않나? 콜잡이? 안 걸리나? 손가락, 그거는 물리적인 거 프로그램만 아니면 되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내 손가락이 더 빨라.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네. 아무튼, 나 지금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 26만 4,200원, 총, 일한 시간 어제 늦게 나왔어요. 10시에 나와서 강남 가서 태웠으니까. 12분, 3분 남았네. 아니네. 3분 남은 건 아니네요. 3분 남은 건 아니야. 내역조회. 춤추고. 아, 그 돈에 영혼을 팔아가지고 제가, 성수동을 잡지 말았어야 되는데, 잡아가지고 약 30분 늦게 들어왔습니다. 아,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 그러네요. 야야야야. 10시 한 20분쯤 시작해가지고, 아까 9시 50분 정도 시작했으니까, 아우, 오, 엄지척, 생유. 4만, 23시 10분에 16,400원, 저기 논현동에서 마포 간 거네. 예. 이게 한 20분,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 40분에 시작해서, 10시 40분에 시작해서, 9시 45분, 9시 45분. 11시간 한 거네, 11시간. 11시간. 뭐, 시동은 12시간 걸려 있었고, 출퇴근 빼고 11시간 일을 한 겁니다. 예. 그래서 26만 4,200원, 26만 원이라고 치고 27만 원이라고 쳐도 상관없어요. 26만 원, 66에 36, 76, 42, 뭐 4만 원 더 벌었다 쳐요. 예. 회사에서 나한테 8만 원, 8만 3천 원인지 6천 원인지 주고, 7천 원인지 주고 4만 원 더하면 12만 3천 원인지 7천 원인지 번 겁니다. 11시간 운전하고 12시간을 내 이 일에 투자해서 12만 원.
편의점 갈까? <laughs> 잘 놀다 들어갑니다. 오늘 재밌었어요. 그리고 아니, 출근 시간에 포기하신 분들, 포기하고 주저앉으셨던 분들 제가 두 분 일으켜 드렸습니다. 그걸로써 만족합니다. 예. <laughs> 최선을 다한 driving, 아침 driving. 아, 이 맛에 한다니까. 아침 시간이 제일 재밌는데 추어탕집 가야 돼. 잘라, 잘라. 현금 3만, 빵! 31,400원. 타다 없어. 없어. Time to say goodbye. 이제 우리 헤어져야 될 시간이야. 어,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돼. 밥 먹으러 가야 돼. 아까 걔가 사명감, 그지? 사명감이 있어야죠. 예, 사명감이 있어야죠. 그 이전에, 근데 사명감 이전에 일단은 최소한의 나의 생활이 보장이 돼야 사명감이 생기지. 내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사명감이고 나발이고 그런 게 어딨냐고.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의사들도 돈 많이 벌면서도 사명감이 없는데, 예? 돈을 많이 벌더라도. 아까 의사 아저씨, 살짝 포기하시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렇게 세워드렸어요. 그리고 내리실 때, 훌륭한 의사 되시라고 말씀도 드리고, 별 꼴값을 다 떨고 <laughs> 아유, 삐삐삐삐. 오지랖 대망 밥 먹으러 갑니다. 까뜨. 어. 지금 딱 한 거야. 아우, 오, 엄지척 생유. 오.